안녕하세요. 네, 다시 온라인 수업이 돌아왔습니다. 어, 짧은 오 일간의 등교를 마치고 벌써 다시 온라인 수업이라니 한숨이 푹푹 나오는군요. 어, 아무튼 요번 주부터 달라진 거는 어, 충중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탄금 친구들은 종종 쌍방향 수업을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에 대한 대비 미리 해 두셔야 되겠죠? 어, 오늘 역사 수업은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을 해요. 어, 오늘 들어가 볼 내용은 지난 등교 주간에 배웠던 프랑스 혁명에 이어서 어, 유럽에 불어닥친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라는 두 가지 큰 흐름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어, 내용은 프랑스 혁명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사실 우리가 어, 유럽에 살아본 적도 없고 유럽 사람이 아니다 보니 좀 개념이나 어, 분위기가 조금 낯설 수는 있어요. 어, 그래도 우리 포기하지 않고 유럽에서 어떤 역사적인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자유주의부터 우리 먼저 살펴볼게요.
할게요.
어, 충중, 탄금중 친구들이 지금 보는 영상이라 교과서 페이지가 달라요. 충중은 백이십삼 페이지 펼치시고 탄금중 친구들은 백삼십 페이지. 어, 원래 앞에 미국의 혁명과 미국 독립 부분이 있는데 프랑스 혁명, 나폴레옹 시대와 자연스럽게 연관되는 부분이 자유주의이기 때문에 여기부터 학습을 하도록 합니다. 자, 교과서 펼치셨으면 어, 자유주의의 개념부터 짚고 넘어갈까요? 자유주의란 말 그대로 자유 알잖아. 개인의 자유와 그리고 자유로운 인격 표현을 중시하는 사상 또는 운동을 의미하는데, 뭐 사회나 집단이나 국가는 이러한 개인의 자유를 위해 존재한다라고 보고 있어요. 어, 이런 개념이 언제 생겨났을까? 음, 여러분들 프랑스 혁명을 지난주에 배웠으니 그 프랑스 혁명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 중에 하나가 평등과 자유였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어, 그 자유, 평등과 관련된 사상들이 나폴레옹 독재 시기 때 억압되거나 위축됐던 것이 아니라 그의 유럽 정복을 통해서 유럽 전역으로 전파되어 나갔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었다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시대를 거치면서 자유 평등의 가치가 이제 유럽 전체로 퍼졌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자, 나폴레옹이 몰락한 이후에 새로운 작업이 시작돼요. 어떤 작업이냐? 오스트리아 빈에서 각국의 지배자들이 모여가지고 논의를 합니다. 나폴레옹 몰락 이후에 이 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 혁명 이전으로 다 되돌려 버리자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원래 예전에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한테 다시 돌려주자는 거죠. 각국의 체제도 어, 다시 돌려놓자고 얘기를 해요. 이미 왕 죽여버리고 공화정까지 세웠던 나라도 있죠. 프랑스. 근데 그 모든 나라들에 다시 왕정을 복귀시켜 놓습니다. 이걸 주도한 사람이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바로 메테르니히라고 하는 오스트리아의 수상인데요. 과연 이 사람이 선택한 이 빈 체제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었을까?
우리 어디로 갈 거냐면요. 프랑스로 갈 겁니다. 자, 요 그림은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이라고 해서 어, 여기 국기 보면 아시겠죠? 자유, 평등, 박애를 강조한 삼색기를 들고 다른 민중들을 이끄는 어, 여인의 모습을 나타낸 그림이에요. 자, 프랑스에 있었던 자유주의 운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두 번에 걸쳐서 프랑스에서 혁명이 다시 발생합니다. 자유를 지키기 위한. 어, 먼저 일어난 혁명부터 살펴볼까요? 여기 보시면 천팔백삼십 년에 일어났다고 나오네. 어, 그럼 여기서 너희들 혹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해는 기억하고 있니? 어, 천칠백팔십구 년이었어요. 자, 혁명이 일어난 지 자그마치 사십 년이 지난 천팔백삼십 년, 이 당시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혁명을 일으켰을까? 자, 바로 이것 때문이었죠. 어, 빈 체제에서 결정한 사항에 따라 프랑스에도 지금 왕이 다시 옵니다. 부르봉 왕조의 마지막 왕, 샤를 십 세인데요. <laughs> 십 세. <laughs> 발음 조심해야 되겠다. 자, 이 사람 항상 그렇듯이, 어, 쫓겨나는 왕들은, 어, 마찬가지로 시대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하고 전제 정치를 실시하죠. 근데 이미 시민들의, 어, 비판의식, 의식은 굉장히 성장한 상태입니다. 이런 전제정치 받아들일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당시 시민들에 의해 왕이 물러나고 새로운 왕을 자기들이 즉위를 시켜요. 루이 필리프라고 하는데 시민들에 의해서 추대되었다라고 해서 시민의 왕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어, 이 사람은, 어, 자기 권한을 그렇게 강요하지, 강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국왕은 있지만, 어, 통치는 하지 않는 체제, 뭐라고 불렀니? 어, 입헌 군주제. 이 입헌 군주제를 실시하게 만들었던 혁명을 칠월에 일어났다고 해서 칠월 혁명이라고 불러요. 칠월 혁명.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칠월 혁명의 결과 나름 정치적 권한을 가졌던 사람들은 좀, 어, 뭐랄까, 재산 소득이 좀 있는 사람들, 어, 시민 중에서 돈 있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어, 돈이 없는 중소시민이나 노동자 이런 사람들한테까지 정치적 걸-, 권한이 평등하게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럼 이제 너희들 봐봐. 그 사람들도 언젠가 자신의 권한을 요구할 거다라는 거 유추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시간이 또 흘러 흘러 좀 많이 흘렀, 흘렀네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그 중소시민과 노동자들이 요구해서 또 한 번의 혁명이 발생합니다. 바로 나한테도, 나한테도 정치적 권한을 달라 달라라고 하면서 이제 선거법 개정을 요구한 거죠. 어, 근데 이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이런 게 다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우리 백성들의 요구 같은 거는. 하지만 프랑스에서는, 어, 이루어져요. 시민들의 힘이 그만큼 강력했다는 거겠죠. 시민의 왕이었던 루이 필리프도 축출되고 결국 이 총 들고 칼 들고 싸운 덕분에 다시 한번 시민들에 의한 공화정이 수립됩니다.
이게 일어난 그 달이 이월이라서 이월 혁명이라고 불리는데요. 이렇게 프랑스에서는 시민들이 폭력적인 방법을 동원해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어, 요구한 결과 공화정이라고 하는 새로운 정치체제가 탄생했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방금 살펴본 것처럼 어, 프랑스 혁명이 있었던 프랑스에서는 그 개인의 자유, 또 정치적 자유 이런 것들을 위해서 굉장히 극단적이고 과격한 방법인 혁명을 통해서 그것들을 완수해 나갔습니다. 어, 뭐 정부가 들어주지 않았으니까요. 당시 왕들이 들어주지 않았으니까 그들은 무기를 들고 직접 싸울 수밖에 없던 거고, 결국 다시 공화정이라고 하는 형태로 시민들한테 정치적 권한이 어, 옮겨가게 되었죠. 같은 유럽인데 조금 다른 케이스가 있었으니 그게 바로 영국인데요. 어, 영국은 우리 교과서를 보면 몇 페이지냐? 자, 교과서 백삼십일 페이지고요. 뭐 충중은 백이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겠네요. 보면 영국의 자유주의 개혁이라고 나와요. 즉 영국은 국왕 있죠? 어, 있는데 이 국왕, 국왕을 비롯한 어, 지배층들이 어, 시민들의 요구를 점차 점차 이제 수용을 한 결과 프랑스처럼 극단적이고도 과격한 방법, 서로 막 싸우고 피 튀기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 발전한 게 아니라 점진적인 개혁을 통해서 발전을 해나갔던 거지. 이제 두 가지 방향이 있는데 첫 번째, 첫 번째가 이제 가장 중요하니까 이건 잘 봐야 돼. 선거권을 점차 확대시켜주는 방법으로 어, 개혁이 일어나 진행되고요. 정치적 개혁인 거죠. 두 번째는 경제 분야에서의 자유주의 개혁인데 어, 원래 그 산업혁명 이후 대부분의 나라들은 다 국가 주도형으로 경제 정책이 실현이 돼요. 국가가 모든 것을 통제하고 규제하려고 하죠. 근데 영국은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적 활동을 좀 권장하는 차원에서 어, 개혁이 이루어졌던 거예요. 자유무역 정책 같은 것들인데 어, 그걸 통해서 사람들은 자유롭게 어, 바다를 넘나들고 다른 나라를 넘나들면서 무역 활동에 힘을 쏟은 결과 영국의 경제적 발전에 많은 원동력을 제공했던 것이죠. 자, 그럼 영국의 선거법 개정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살짝 지금 교과서가 달라서 어, 세세한 내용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어, 큰 틀은 똑같으니까 우리 역사탐구 요거 같이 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 영국의 선거법 개정과 관련된 내용이 이제 시기별로 등장하고 있는데 어, 첫 번째 이제 천팔백삼십이 년 프랑스 칠월 혁명이 일어났던 해랑 되게 비슷하죠. 프랑스에서는 <laughs> 사람들이 어, 투쟁으로 투쟁으로 이겨낸 거를 여긴 정부에서 이렇게 개정 작업을 해줘요. 일단 부패 선거구가 폐지되는데 요건 뭔 내용이냐? 여기 보이니? 어, 그러니까 산업혁명의 결과 인구가 도시로 집중하면서 어, 어느 도시에는 인구가 갑자기 늘어난 거지. 맨체스터, 리버풀 같은데. 근데 어떤 도시는 인구가 빠져나가서 뭐 오십 명 미만인데도 있었나 봐요. 근데 이런 인구 차이를 고려하지 않고 그냥 어, 선거, 선거할 수 있는 그 국회의원 수를 이렇게 지정을 해준 거야. 이걸 폐지시키고 인구 비례에 따라서 국회의원을 뽑을 수 있도록 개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때는 이렇게 산업 자본가 그리고 중간 시민층, 요거는 어, 경제적 재산 자격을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좀 고소득자한테 참정권을 부여한 거죠. 유권자 비율 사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제 봐봐. 어, 선거권을 갖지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죠. 바로 도시의 소시민과 노동자인데요. 자, 이들이, 이들이 자기들한테도 참정권을 부여해달라라고 요구하는데 이 운동 이름은 이렇게 기억을 해도 차티스트 운동이라 그래. 어, 위에 지금 차티스트 운동이라고 나오고, 어, 우리 탄금중 친구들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와요. 차티스트 운동, 차티스트 운동. 요 차티, 차터가 어, 헌장, 그러니까 법, 헌법 비슷해 헌장이라는 의미인데요. 그 운동을 통해 천팔백육십칠 년 드디어 도시의 소시민 노동자에게도 참정권을 부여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구 퍼센트에 불과해요. 어, 그리고 점차 이제 팔십사 년에는 지방의 이제 소작농, 농업 노동자, 광산 노동자 같은 더 이제 후진 동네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참정권을 부여했고요. 천구백십팔 년에 가서야 남자 보통 선거권, 그 다음에 여성 삼십 세 이상한테만 하는 여성 제한 선거권이 부여됐으니 참 여자는, 어, 유럽이든 동, 어, 동양이든, 어, 사람 대우 받은 게 얼마 안 됩니다. 그쵸? 이십팔 년에 가서야 남녀 보통 선거권이 부여됐으니, 어, 몇 년이 걸렸니? 거의 백 년 정도의 시간이 걸려서, 어, 보통 선거권이 부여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때도 그러니까 이렇게 쉽, 쉽지 않은 일이었다는 거 확인을 해두시고, 요 자료 되게 중요한데요. 인민헌장. 자, 우리 요 인민헌장에다가는 별표를 칠게요. 자, 이십일 세 이상 모든 남자의 선거권을 인정하라. 하원 의원의 자격을 재산으로 제한하지 마라. 하원 의원의 임기는 일 년으로 하라. 칠 년이었던 것을. 인구 비례에 의한 평등 선거구제를 실시하라. 의원에게 연봉을 지급하라. 당신은 무급이었고 비밀 투표제를 실시하라. 요게 뭐냐 하면 아까 우리 차티스트 운동 기억나요? 이 그 도시 소시민과 노동자들이 자기 참정권 확대를 요구하면서 했던 차티스트 운동 때 그 차터야, 차터. 차터. 자, 요 인민헌장을 바탕으로 우리 활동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활동을 하느냐. 학습지 잠깐 볼게요.
자, 학습지 여기 오른쪽 보시면 요거 노동자들의 선거법 개정 요구 운동 뭐라고 했어? 어, 차티스트 운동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여기서 아, 요거 밑줄 긋지 말고 잠깐만. 자, 밑줄 긋지 말고 여러분 교과서에다가 한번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회의원 선거제도와 비교해서 공통점이 있는지 차이점은 뭔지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학교 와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게. 알겠지? 요거 어, 과제입니다. 인민헌장에 나와 있는 여섯 개 조항과 우리 대한민국 국회의원 선거제도를 비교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서 어, 제출해 주세요. 알겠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하나 과제인데요. 자, 프랑스 칠월 혁명에서 이월 혁명으로 가던 과정, 그리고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의 공통점을 자, 요 아래 단어 다섯 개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서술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어는 정치적 권한 있고요. 평등 있고요. 부유한 시민, 중소시민, 노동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각각의 운동이 지금 정치적 권한을 어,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던 사람들로부터 그 아래 사람들한테까지 평등하게 부여하는 형태로 지금 운동이 진행된 거 여러분들 파악하실 수 있겠죠? 자, 요게 두 가지 과제까지 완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볼까요?
자, 이번 시간 살펴본 내용 개념적으로는 사실 조금 낯설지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너희 생각을 해봐. 어, 일단 이미 모든 인간은 평등한 존재라는 개념이 정착을 했고, 어, 모든 사람한테는 자유가 부여된다라는 개념까지도 어, 사람들이 이제 널리 알게 된 상황에서 그것을 억압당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 어, 당연히 어, 싸워야죠. 투쟁해야죠. 그거를 쟁취해야죠. 그 과정을 프랑스와 이제 영국을 중심으로 살펴본 건데 차이점 명확했다고 했어요. 프랑스는 어, 칠월 혁명, 이월 혁명을 통해서 왕 쫓아내고 어, 공화정이라는 정치체제를 수립할 때 굉장히 과격하고 극단적인 혁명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그걸 이뤄냈다고 했죠. 근데 반대로 같은 유럽이지만 바다 건너 어, 나라였던 영국에서는 어, 국왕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배층들이 차츰차츰 올라오는 아래로부터의 요구를 조금씩 수용해주면서 개혁이라는 온건한 방법으로 어, 자유주의를 그 완성시켰던 것이죠. 영국에서 일어났던 자유주의 개혁은 어, 주로 이제 선거, 선거법을 개정해서 참정권을 확대시키는 방향으로 일어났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경제적인 부분은 뭐, 음, 그냥 자유, 자유주의 경향을 반영한 자유무역 정책을 실시하면서 개인들이 자유롭게 경제활동에 참여할 수 있었다 정도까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제 어, 두 가지였죠. 어, 영국 인민헌장, 그 차티스트 운동 때 노동자들이 요구했던 그 여섯 개 조항과 현재 우리 대한민국 국회의원 선거 제도와의 공통점, 차이점을 서술하는 거 첫 번째 과제. 두 번째 과제는 어, 우리 학습지 맨 마지막 부분에서 봤던 거. 프랑스 칠월 혁명에서 이월 혁명으로 옮겨가던 과정, 그리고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의 공통점을 다섯 가지 단어를 통해 단어를 바탕으로 서술하는 거였어요. 정치적 권한, 평등, 부유한 시민, 중소시민, 노동자. 어, 순서대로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이 부분 서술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어, 간단하게 살펴본 이 자유주의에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민족주의, 어, 이제 나라가 만들어져요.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들, 강력한 나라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 민족주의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